김태규 어, 직무대행님, 지상파, 지상파 방송 컨텐츠를 이렇게 휴대폰으로 볼 때가 있어요.
예.
휴대폰 앱으로. 그렇게 시청을 하면 이게 방송의 영역일까요? 통신의 영역일까요?
글쎄, 컨텐츠는 분명 방송은 맞는데 일단은 그 단말기를 이용하니까 통신하고 전혀 무관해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.
과거에, 어, 과거 이천팔 년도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저는 제육십 항 방송통신발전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대체 토론 통해서 두 기관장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. 어, 김태규 어, 직무대행님,
예.
지상파, 지상파 방송 컨텐츠를 이렇게 휴대폰으로 볼 때가 있어요. 휴대폰 앱으로. 그렇게 시청을 하면 이게 방송의, 방송의 영역일까요? 통신의 영역일까요?
글쎄, 컨텐츠는 분명 방송은 맞는데 일단은 그 단말기를 이용하니까 통신하고 전혀 무관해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. 예.
네, 유상임 어, 장관님.
네.
네. 그 과기정통부 그 사업 중에 파이브지 방송망 연동을 위한 신규 미디어 서비스 기술 개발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서 방발 기금으로 집행이 돼야 될까요? 아니면 정진 기금으로 집행이 돼야 될까요?
음, 방발 기금이어야 될 것 같은데요.
이유가 혹시 무엇일지 들을 수 있을까요?
기금 사용에서 재정적으로 좀 다르다 할 수 있다.
예, 그 방송 관련된 내용이 어, 주된 내용이니까
통신과는 전혀 관련이 없을까요?
어, 방송이 통신을 통해서 방송이 되니까 또 관련이 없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과거에, 어, 과거 이천팔 년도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과거에 예전 동, 정보통신부가 지식경제부하고 방송통신위원회로 분리가 될 때 아이씨티 기금이 정진기금과 방발기금으로 분리가 됐습니다. 그 체계가 지금 십육 년, 어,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십육 년 전 기준으로 분리가 됐는데 조금 전에 두 분 말씀하셨듯이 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영역을 구분짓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모호해진 상황입니다.
음. 음.
그리고 두 기금법은 그 모호, 현재 그 두 기금법이 모호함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 채 운용만 합쳐진 것처럼 되고 있는데 해서 사실은 이미 이천십팔 년도에 어, 과기정통부와 방통위는 기금통합연구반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. 그 연구반 운영을 해서 두 기금을 통합하자고 결론을 내렸고요. 게다가 또 매해 기재부는 기금평가 결과에서 양 기금을 통합해라 하는 지적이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었어요.
그래서 저는 이 효율적인 기금 활용을 위해서라도 지금이라도 당장 이 두 기금을 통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 가지 이유입니다. 첫 번째는 현재 두 기금은 재원이 유사합니다. 절반 이상이 통신사가 납부한 주파수 할당 대가로 충당이 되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방금 전에 두 분 말씀하셨듯이 두 기금의 용처를 명확하게 이렇게 잘라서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두 기금의 운영관리 기관이 혹시 장관님 어딘지 아십니까? 지금 케이씨에이
제가
케이씨에이하고 아이아이케이.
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죠. 네, 두 기금의 운영기관이 같습니다.
네네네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예.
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장관님께서는 정진기금, 방발기금 지금부터 통합 운영하면 문제가 될 게 있다고 보시나요?
어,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그 목적, 재원, 사업 범위 등이 굉장히 유사해서 두 기금의 통합 필요성이 어, 있다는 어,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.
방통위원장 직무대행님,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미 논의가 다 됐었고 두 기금 이제라도 통합 운영하면 문제될 게 있을까요?
예. 일단 기본적으로 두 기금 통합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아마 그렇게 하는 것이 시, 그 기금 운영을 좀 더 말씀 주신 것처럼 신축적이고 좀 더 효율적으로 어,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.
네, 과거에 정립된, 어, 기금 체계가 현재 굉장히 이렇게 크게 급변하는 아이씨티 상황, 어, 발전에 걸림돌이 돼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이 두 기금 구분해서 집행하는 것이 무의미한 상황이니까. 근데 육 년 정도, 이천십팔 년도에 연구를 했었는데 육 년이나 법 제도 개선하지 못한 것은 아무래도 과기정통부와 방통위의 혹시라도 의지가 부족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법안이 소위에서 논의되기 전까지 두 기관은 각 기관과 관련된 분명히 이해관계자들이 있을 거예요. 각론에 대해서는. 그래서 각론에 대한 의견을 충분히 수렴을 해서 업데이트, 업데이트되는 내용을 의원실로 전달을 해주시고, 어, 해서 그러한 것을 다 취합을 해서 소위에서 충분히 논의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